아, 골 때리네. 아, 미리나만 걸려. 용으로 해야 되는데.
이거 어쩔 수 없어. 암살들이 저 기공들 겁나 괴롭히는 수밖에 없어.
그러면 얼코스 빼줘요.
이거 그냥 암살 위주로 가고 우리가 외곽에서 지금 투사가 들어오던가 기공사가 들어올 건데 그거 낚시하면서 한 명씩 따든가 해야지.
얼코만 빼줘요, 얼코만. 제 사제.
들어가지 마.
제 사제가 얼코 빼죠.
어? 얼굴 빼달라고? 오케이.
어.
돌릴 수 있으면 바로 돌리면 좋은데 이거.
못 돌려요.
돌리기만 하면 승부 볼 수 있긴 한데.
기공.
이거 환주 타면은 옆으로 확 나와보세요. 이거 타겟팅 안 되게. 민씨 들어와도 할 수 있게.
돌릴 거야? 한번 돌려볼 거야? 실패하면 그냥 뒤로 빠져버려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타수가 많아가지고 못 돌려요.
응.
금방 포기해져.
바로 불사 한번 때려야지.
빠져 그냥. 좀 약간 그냥 부딪히지 마 지금.
기공 하나 짤.
아, 뭐야, 이거, 씨. 얘네 캔슬 불사예요, 캔슬 불사.
옥도약은 이거 템이 별로 안 좋은데? 얼코 빠졌어.
저 캔슬된 거예요, 불사.
기다려. 천천히 해, 천천히 해.
수달컷.
한 명씩만 따도 돼. 한 명씩만. 권사 그거 딸게 내가.
응.
치지 말고 있어줘요.
자신 기권사 보이면 기권사부터.
넷이나 뭐가. 어, 뭐야. 나 한 방 죽었네?
한 명씩 따자. 가지 마요. 뭉쳐있어. 오케이 샷. 그렇게 한 명씩만 따자 지금. 저 중싸움 안 된다. 강아, 야, 기공사가 기공이 저렇게 많은데 미친놈이 정신 빠졌나 그냥 아주 놓고 싶냐? 일로와 이 새끼야.
아니, 안 들어가는데 왜 이렇게 옆으로만 해줘요, 도대체.
앞에서 얼쩡거려 건방지게 이 새끼야. 니가 무슨 뭐야?
아, 형, 저도 눈 있어요.
니가 무슨 뭐 투사야 뭐야? 호신강이 그냥 벗겨줄 놈이.
아니, 저도 눈 있다고요, 형.
정신 빠진 놈이 그냥 아주 그냥 앞에서 얼쩡거려 뭐.
못 사겠다. 나 그냥 같이 들어갈래.
피할배.
<laughs> 농담이에요, 농담.
나 투사 물고 있었으면 좋고. 나 지금 저쪽에 들어갈게.
아이고.
기공 들어왔다.
기권은 죽었네.
네, 내신.
기원 컷.
이거 지금 나 꽃씨님이랑
이거 어차피 암살이
홀리.
꽃씨님이랑 이거
나이스. 어, 4시 나와요.
투사가 들어왔다.
천천히 해. 나 텔기 없으면 안 들어갈게 그냥.
마마 빠져, 마마 빠져.
야 빠져버려.
노탈, 노탈.
알지? 우리 전법 알지? 가지마 가지마. 죽지마 죽지마. 뒤로 빠지고 피 채워 그냥. 그렇지.
떴다, 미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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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시.
분리했어요.
아이, 썼는데.
투사 노탈.
안돼 이거 투사가 이씨. 두 발이야 지금.
투사 뛰었다.
오케이 잡아버려. 오케이.
잡았어.
지금 잠깐 들어가 보자. 지금 치고 들어가 보자.
차신이 빠져야 돼. 차신이 뒤로 빠져.
나 권사 물게.
예. 원산 제가 부른 게 낫지 않을까요?
그럴까?
뛰어서, 기운 뛰었어.
왔어요.
자 좋았다.
나이스.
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
잡았어.
아, 뭐야, 나 떴어, 씨. 뒤에 기공 있었어.
이거 띄운 거 딜.
내신, 내신, 내신.
자, 좋았다. 돌려버려, 돌려버려. 이거 기회 되면 돌릴 거야. 애들 오면 그냥 다시 빠져. 왔다. 기권사, 기권사. 아이그. 빠져, 빠져. 차신님 빠져. 이제 애들 모인다, 이거. 한 방에 못 죽이면 애들 또 모여, 이거 무조건. 몸빵이 너무 좋아서.
기원 노탈.
일단 불사 써줄게.
어, 나 떴다.
도망가. 기공 하나 공중. 기공 컷.
띄운 거. 오케이, 샷. 거기 앞에서 계속 해줘요, 지면이. 앞에 가, 이쪽에 오지 말고.
암살들이 괴롭혀야 돼. 추가 진입해면 오는.
뭐하러 여기 그 중앙에 와. 눈치가 있는 거야. 그렇지, 잘했어. 이번 건 칭찬해.
못 죽여, 나.
그러면 띄우지 말았어야지. 오케이, 좋았어.
<clears throat> 연장했잖아요, 일부러. 3분 거라고.
아이, 좋았고요. 누구야, 아까 방금 운전하는데 시끄럽게 소리친 거. 야생 아저씨.
보강 노탈.
또 가는 거 탈.
오는 거, 지매님, 이쪽에 오는 거.
뻘뻘 빠졌어.
오는 거.
나?
빨리. 내신, 내신.
띄운 거. 아, 뭐야, 우리 편, 야. 나 이거 빠진다, 빠진다. 나 빠져야 돼. 팔기 없어. 빠진다. 초기화 써야겠네.
투사 노탈.
어, 나 스킬 왜 없어, 이제?
안 돼, 이거 점수 겨우 벌린 거야. 이거 잘못하면 금방 따라잡혀.
어, 나 죽는다!
이거 사신 잡으려고 한다. 사신 도망가면서 해야 돼, 도망가면서. 내신 시스템 들이대고. 돌리면 우리가 유리해. 암살 있어서.
가담살. 암살에 있는데 돌리려고 하다니.
투사 컷.
아, 나 이거 죽겠다.
나이스.
아, 죽였다. 오케이. 아이, Hideth 거칠다, 거칠다.
점수 많이 벌렸거든요. 또 아까처럼 무리하지 마.
뒤로 빠지면서 해, 이거.
수달 노탈.
어차피 우리 암살들은 치고 빠진 거 가능하니까.
수달, 수탈이랑 탈 둘 다 없어. 수달.
오케이, 띄운 거.
수다 공중.
아이, 띄운 거 잘 본다, 우리 편.
나이스.
좋다. 지금 좋다. 아, 네 발, 네 발, 네 발, 네
얘네 불사,
어, 뭐야.
발.
얘네 불사, 얘네 불사.
불사네.
아, 네 발이 아니고 불사, 불사.
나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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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
저 민씨 아까 중국도 소리 들었는데 민씨가 안 들어갔네.
죽었어.
어우, 죽어.
뭐야?
내신, 상대 내신.
원래 걸려.
아, 나 한파 안 나갔어, 계속. 아씨. 쟤네들 돌리려고 한다. 돌리면 냅둬버려, 그냥. 괜찮아, 차라리.
아, 이 장판 때문에 가지를 못하네.
여기서 아까처럼 가지 말고 계속 유인하면서 잡아야 돼. 암살들이 계속 기공 라인 괴롭혀주고.
아, 떴다.
이따 가자. 무리하지 말고. 야생 아저씨 그거 치고 빠지기만 해요.
탈도가 안 나가네.
차심님, 지금 저, 예. 저 화력 한번 쏘고 올 거예요.
네.
백성 그게 너무 많아가지고,
같이
아, 아니, 지금 천천히.
하수가.
다녀야지. 데스아제랑 사심님이랑. 데스아제 띄우면 <clears throat> 필요할 수 있잖아요.
얘네 얼굴 빠졌어.
아씨, 얼굴 나왔어. 빠르게 나왔다, 지금 얼굴. 사심님, 들어갈 준비. 출발할 거야. 들어갈 거야.
기건 컷.
들어갈 거야.
우리 센터 불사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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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한 명만 들어갔다.
어쩔 수 없어, 지금. 잠깐만 버리고.
아, 얘는 장판 계속 깔아.
아씨, 얼꽃이 왜 또 나와, 얘.
아, 장판 짜증나네. 돌아가면서 깔아.
와,
우리 5점밖에 차이 안 나. 안 돼.
아, 나 빠질 거야. 아, 탈기. 아, 죽었어. 야, 지금 빠지자. 야, 완전 빠져야겠다.
좀만, 좀만.
지금 우리 많이 죽었어. 결국 얘네들 지금 중앙에 뭉쳐있네.
안 타, 안 타, 안 타. 어. 유인을 안 당하고 있는 거야, 지금. 진짜 이대로 계속 가만히 있어도 그거야. 저 화로만 혹시 모르니까 암살분들이 하나씩만 돌려놓으면 돼. 어?
어, 들렸네?
네.
안 돼, 안 돼.
아, 뭐야. 아, 내신할래 걸렸어.
지금 돌렸는데, 지금 이거 꽃숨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타이밍이. 미리 가서 대기 좀 하고 있지. 암살들 이래서는 안 돼.
또리 노탈이에요, 옆에 데스아제.
어?
뒤에 따라가는 거, 데스아제 뒤에 있는 거 노탈. 노탈이에요.
잡았어.
나이스.
아,
부채 이거 조금 더 돼봐야 계산이 될 것 같은데.
잠깐.
이거 어차피 2차 지금 아무도 못 가는 거. 아, 2차 늦었네. 우리 1차까지 들어가야
약간 고양이 소리 그만.
아, 나 떴다.
내신이 못 끊어줘, 내가.
자,
아,
우리 1차는 괜찮은데 우리 3차가 이제 열리거든요? 우리 교체 들어갈 때? 이거 한 명 대기해야 돼요. 3차에.
제가 죽은 김에 제가 할게. 안 돼.
지멘이 움직이게 해줘야 되는데.
나만 지키려고 하지 마.
아니요, 5분 때 움직여도 돼요.
응?
어차피 우리 구체 하나 확실해놓고.
지금 가요. 지금 움직여요. 지금 움직여요. 내가 볼게. 내가 1차에서 보면서 움직일게요, 제가.
3차.
저 3차에 한 대 했을 것 같아.
떴다, 떴다, 떴다.
아, 뭐야. 아, 안 떴어. 우리 3차에 둘.
우리 3차?
네, 하나다, 하나.
그거 막아줄래? 그냥 막아줄래, 한번? 우리 3차? 적 한 번만 돌리면 될 것 같은데. 지금 투사가 어느 쪽이에요?
우리 3차 둘이다.
민시주비, 야생님 민시주비. 민시. 나이스. 돌렸어.
돌렸다. 돌렸다. 우리 거 3차 보자. 우리 거 3차로 보자. 나 지금 하나 튕겼거든, 지금?
아. 기관사 우리 1차로 간다.
우리 3차만 잠깐 나 가고 있거든?
기관사 우리 3, 뭐야, 거기 1차 갔어요.
아, 근데 적 3차 가줘야 돼, 지금. 우리 3차 보러 갈 때가 아닌데.
아니요, 괜찮아. 적 3차 괜찮아. 하나 무조건 튕겼어요.
지금 애들,
이거 튕겼기 때문에 우리 것만 지키면 돼요, 이제.
딸피, 뽑아.
아, 왜 탈기가 안 나가? 화로.
아, 떴다. 아, 역시 지금, 아, 기공사들 미쳤다.
민씨 써줘, 민씨 써줘. 딜만 하지 말고.
아, 근데 지금 돌아간다.
왜 돌아가요?
아니야, 지금 한 번만 끊어줘. 오케이. 한 명씩 내려가서 끊어줄래, 지금?
아.
아, 저게 안 된다고?
끊었어.
적 1차도 돌려버려요.
화로.
나 이거 한 번만 죽으면 나 장비 바꿀 시간만 주면
어우, 어.
불사.
좋거든?
아, 죽겠다.
괜찮아, 이제 구체 점수로 가져갈 수 있겠다.
저, 우리 원거리들 기권사부터, 기공, 같은 기공 노리지 말고. 기권사나 이런 애들부터 잡아야 돼.
이쪽에 5명이 있었어가지고.
떴다.
됐어, 이제 안 봐도
나이스.
얘네 대신.
되니까, 이제 이거 오는 거 우리가 3차만 막으면 되거든요?
나이스.
그냥 끝났거든요? 지금 오는 구체들.
뭐야. 나, 살았어. 씨. 오, 기관 놀래라.
아, 떴어. 한 방에 가네.
아, 나 죽었어.
됐어요. 저 자신 있어. 얼꽃하면서 버티세요. 이거다. 우리 죽은 사람들 일어나면 돼. 천천히 들어가. 한 번에 터지면 안 되게. 이럴 때 한 번씩 툭 건드려주고.
전장보패다, 요 새끼들.
대신.
아, 죽었다.
응? 여기 또 된다고? 뭐야, 맞았는데 자꾸 꺾여.
상대 상대 올 것. 했네?
어, 이게 안 맞네?
이거 진짜 근데 중싸움 계속했으면 밀렸을 거야. 진짜.
화력이 틀리니까.
어.
암살들이 아까처럼 계속 건드려주고 우리는 오는 거 떨어진 거 잡는 게 맞았어.
어우, 잡았다.
기권사다. 기권사는 이거 한 방이면 돼. 그냥 약한 직업이거든.
잘 알아, 잘 알아.
아, 예비 세팅은 지금 전장도 그걸로 해놨어요. 예. 그, 저 뭐지? 인던보패로 해놔서.
아, 근데 투사는 진짜 안 죽긴 안 죽는다. 내 템으로,
아, 그죠. 성하고 투발까지 해가지고 하면 잡을걸요?
내 템,
다음 판에 막판으로 할까?
그래도 되고. 한 두 판 더 해도 되긴 해, 솔직히. 그래야 화요일날 잘못하면 화요일날 순위 떨어져 있을걸?
시식이 다 넣었는데, 못 죽여.
죄송합니다. 아, 궁사 잡으니까 좋네. 잡기 힘들거든.